왜 프리 패스 아니냐고요? 아, 대기열 있는 거요? 제가 대기열 뚫는 방법 알려드림. 자, 게임을 종료합니다. 기다려보셈. 새치기 좀 할게요. 예. 누가 건실하게 대기열을 기다리나? 아니, 누가 이 똥게임에 건실하게 대기열을 기다림. 뚫어야지. 여러분들이 라스트 에폭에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분들이 아직 있는데, 이 게임은 블리자드나, 아니, 블리자드까지 갈 필요 없어. poe 같은 그런 개발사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건실하게 기다리면 대기열이 줄겠지 했는데 여기 대기열은 진짜 찐 대기열이라고. 막 다른 게임들은 막 쑥쑥 몇백억씩 빠져나가잖아요. 여기 진짜 한 명 한 명 한 땀 한 땀 빠져나가거든요. 자, 보셨죠? <laughs> 이렇게 새치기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게임은 원래 이런 게임이에요. 예. 개꿀팁이죠? 꿀팁이 넘쳐나는 혜미의 라스트 에폭 방송 많이 시청해주세요. VVIP가 아니라 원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미국 동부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핑이 안 좋단 말이에요. 다시 나가. 과감하게 나가. 동부든 어디든 그냥 아예 게임을 껐다가 한번 서버 바꿔, 서버 같은 데에서 뚫어도 뚫리긴 할걸? 근데 확실하게 전 하려고 아예 서버까지 바꾼 거고. 그냥 아무 때나 그냥 박아보세요. 계속 껐다가 켰다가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게임을 종료해야 돼. 그리고 이제 한 번 뚫으면 이렇게 들어가지. 뭔 말인지 알죠? 동부로 한 번 뚫렸잖아요. 길이 뚫렸잖아. 그럼 서버를 바꿔도 이렇게 들어가지. 얘들이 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은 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게 비꼬는 게 아니라 진짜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 라에폭이 이제 좀 이 정도면 적당히 때깔도 좋고 적당히 만든 것 같으니까 뭔가 최소 중소는 될 것 같잖아. 근데 인디 한 데란 말이에요. 처음 시작은 ARPG 좋아하는, 헥슬 좋아하는 개발자들 5명, 6명이서 시작했고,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알기로는 13명이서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텐센트 개발 받고, 텐센트 지원 받고 80명인가 90명까지 늘렸어. 오피셜로. 개발자가 말했죠, 이거는. 근데 문제는 개발 인원이 80명인 게 아니라 QA랑 그래픽 쪽인 애들이라 실제 개발자 인원은 20명도 안 됨. 서버요? 서버 평균적으로 보면 여전히 안 좋은 건 맞고, 그제랑 비교하면 좋아진 것도 맞고. 아무튼 대기열은 제가 꿀팁 알려드렸죠. 그렇게 하세요. 예. 캐선창에서 들어가는 거는 좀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그 맵 이동할 때 안 들어가지는 거는 보통은 내가 방송을 보고 있다 그러면 알 수 있어. 디코를 켜놓거나 방송을 해놔야 돼. 누군가가 들어가지면 그때 같이 들어가지기 때문에.
서버가 안 좋을 때 이것도 꿀팁 알려드림. 아, 꿀팁 너무 많이 나온다. 서버가 안 좋을 때 내가 만약에 그 액트 한 15, 아, 액트란다. 한 15레벨쯤 찍으면 이 시간의 끝이라는 이 메인성으로 와줘요. 근데 이때는 갈 필요 없고 한 5장쯤 됐을 때는 한 35레벨 되거든요. 그 35레벨쯤에 이 오른쪽으로 가면 길이 하나가 있어요. 운명의 모노리스. 이 운명의 모노리스가 PoE로 따지면 그 매핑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존나 특이하게 액트 중간에 매핑을 갈 수 있음. 그냥 여기 가면 되거든요. 근데 보면 여기 렙제가 58이잖아요. 근데 어제 제가 37레벨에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할만함. 그리고 레벨이 쭉쭉 밀려요. 그래서 어제 제가 몇 렙까지 올렸죠? 62렙까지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왜 서버가 안 좋을 때 모노리스를 왜 들어가야 되냐? 모노리스를 들어가면 여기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막 무한 로딩 걸리고 이런 거 있잖아. 대참사 일어나는 거. 모노리스에는 해당 안 됨. 여기서는 튕기는 것도 잘 안 튕기고 계속 매핑을 할 수 있어. 근데 왜 매핑을 해? 왜 이거를 빨리 들어가야 되냐? 어차피 해야 돼. 뭘 해야 돼? 이 보면 제 길이 이렇게 나뉘어 있잖아요. 여기 뚫어져 있잖아. 이렇게. 이게 결국에는 이 뚫려져 있는 거 보이죠? 비율로 따지면 일반 맵, 흰 맵, 노란 맵, 빨간 맵 같은 거거든요. 이걸 어차피 해야 돼, 나중에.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서 서버가 안 좋을 때는 모노리스에서 노는 것도 방법이다. 그래서 모노리스 놀다 보면 이렇게 템도 없고 맵도 뚫고 겸사겸사 가능.